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월 일일 월요일입니다. 큰 성 바벨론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함께하고 있는 저는 Fort Lee교회를 섬기는 김현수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새로운 한 날 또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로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크신 사랑이 저희들의 삶을 인도하시고 붙드실 때에 주님, 저희들의 모습이 얼마나 주님 앞에 미미한 존재인지를 바라볼 수 있게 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한한 사랑과 은혜로 우리들을 구속해 주시며 새롭게 하여 주시고 일으켜 세워주셔서 세상에서 주님을 증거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가시는 소중하고 거룩한 주님이심을 저희들 바라보게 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그런 주님을 결코 잊지 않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귀한 하루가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들 참으로 연약하고 또 악한 성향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이기적이고 자기 자신밖에 알지 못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의 마음과 생각을 주님께 내려놓게 될 때 주님께서 저희들을 움직이셔서 거룩하고 선한 모습을 간직하고 나타낼 수 있도록 역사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오늘도 그러한 놀라운 일들이 저희들의 삶에서 이루어지게 인도하여 주시고 주의 거룩하심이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큰성 바벨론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실제적으로 존재했던 바벨론의 모습과 또 영적으로 우리의 삶에 정말 가까이에 있는 바벨론의 모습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주님의 거룩하심으로 그 바벨론에서 나오고 주님의 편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마치는 그 순간까지 저희들의 마음과 생각과 입술을 주장하여 주심으로 주님의 말씀을 태어나고 정확하게 들을 수 있고 깨우쳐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 있는 주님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주의 거룩하신 은혜와 능력으로 늘 함께하여 주심을 느끼고 체험할 수 있도록 그들의 문제에 주님 해결할 때까지 함께하여 주시며 주의 거룩하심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주님의 선하신 뜻대로 그 모든 것들이 해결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건강함을 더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역사하심으로 해결하여 주시고 주님의 거룩하심을 맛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의 놀라우신 섭리와 은혜와 능력이 이 시간 함께 기도하는 주님의 사랑하는 자녀들과 주님 앞에 기도드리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이사야 십삼 장 이 절부터 이십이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큰 성 바벨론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기억할 말씀은 이사야 십삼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열국의 영광이요 갈대아 사람의 자랑하는 노리개가 된 바벨론이 하나님께 멸망당한 소돔과 고모라같이 되리니 그곳에 거주할 자가 없겠고 거처할 사람이 대대에 없을 것이며. 기원전 육백이십육 년에 갈대아 사람 나보폴라사르는 스스로 바벨론 왕이 됨으로써 신바빌로니아 왕조를 세웠습니다. 그는 메디아와 함께 아수르를 정복하고요, 바벨론의 옛 영광을 회복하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느부갓네살, 네부갓네자르 이 세는 유다를 정복하고 그 백성을 유배시켰어요. 바벨론의 도성은 결국 어떻게 멸망했을까요? 다니엘 오 장을 살펴보면 바벨론이 멸망한 사건들을 가고 있습니다. 바벨론은 기원전 오백삼십구 년에 메디아 페르시아 제국의 고레스, 역사책에서는 키루스라고 얘기합니다. 이 고레스가 그 도성을 점령했을 때 영원히 주권을 잃고 말았습니다. 기원전 사백팔십이 년에 아하수에로, 즉 크세르크세스 일 세는 바벨론이 페르시아의 지배하에 대항하여 일으킨 반란을 아주 난폭하게 진압했죠. 그는 바벨론의 주신인 마르둑 신상을 제거하고 몇 개의 요새와 신전을 완전히 파괴했습니다. 알렉산더 대왕은 주전 삼백삼십일 년에 페르시아로부터 전투 없이 바벨론을 빼앗고 잠시 동안이나마 그곳을 제국의 동쪽 수도로 만들고자 구상했었지만 그 후 몇 세기 동안에 바벨론은 쇠퇴해 갔고요. 기원 후 백구십팔 년에 로마인 셉티무스 세베루스가 그 도시를 발견했을 때 바벨론은 완전히 황폐해진 상태였습니다. 그렇게 위대한 도성은 끝내 버려졌지요. 오늘날 몇몇 이라크 주민들이 고대 바벨론 도성의 일부 지역에 살고 있지만 그곳을 이전처럼 재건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성경에 언급된 이 바벨론은 기원전 육백이십오 년 나보폴라살에 의해서 세워진 신바벨로니아 제국이지요. 느부갓네살이 최초의 성문법전을 만든 하무라비 왕과 더불어서 바벨론의 위대한 왕으로 꼽히지요. 하무라비 왕이 죽은 후에 바벨론은 히타이트족에게 점령당했고요. 이후 아시리아, 아수르에 의해서 지배를 받았습니다. 아수르의 디글랏 빌레셀 삼 세는 아예 바벨론 제국의 왕으로 등극하여 바벨론과 아수르를 통합해 버렸습니다. 그 후 바벨론은 아수르의 속국들에게 반란을 일으킨 것을 선동하였고 유다의 히스기야 왕에게도 사신을 보냅니다. 기원전 육백이십칠 년에 아수르에서 임명한 바벨론 왕 칸달라누가 죽자 해안 지역을 다스리던 나보폴라살은 아수르의 세력이 기울어진 틈을 타서 기원전 육백이십오 년 신바벨론 왕조를 시작했습니다. 키악사레스와 메대의 도움을 받아서 기원전 육백십이 년에 아수르의 수도 니느웨를 점령하죠. 나보폴라살이 죽은 후에 그의 아들 느부갓네살은 기원전 육백오 년에 갈그미스에서 애굽을 격파하고 난 다음 팔레스틴과 수리아를 차지하여 중근동의 패권을 장악합니다. 중근동 지역의 패권자가 된 느부갓네살 왕은 도시를 건설했지만 결국은 역사에서 사라지게 되지요. 이사야 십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은 이렇게 기록하지요. 오직 들짐승이 거기 엎드려, 엎드리고 부르짖는 짐승이 그 가옥에 충만하며 타조가 거기 깃들이며 들양이 거기서 뛸 것이며 그 궁성에는 실랑이 부르짖을 것이요 화려한 전에는 들개가 울 것이라. 이렇게 예언한 이사야의 예언처럼 그 흔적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러던 이 바벨론을 세상에 알린 사람은 바로 독일의 고고학자인 로베르트 콜데바이입니다. 로베르트 콜데바이는 천팔백구십구 년부터 천구백십칠 년까지 십팔 년간 바벨론을 탐사 발굴해서 수십만 점의 점토판과 유적들을 발견하고 성경에 등장한 바벨론이 실제로 존재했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이때에 발굴된 유물은 독일로 옮겨져 페르가몬 박물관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이들의 노력으로 흙더미 속에 파묻혀 있었던 이 거대한 도시 바벨론의 모습을 드러내었는데요. 바벨론을 둘러싸고 있는 이중 성곽 중에 외곽 성곽은 양변이 천팔백 미터와 천삼백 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직사각형 모형입니다. 헤로도토스는 이중으로 된 바벨론 성벽 위에는 네필의 말이 끄는 마차가 양쪽에서 달려와도 염려할 것이 없을 정도로 넓었다고 전했는데요. 콜데바이의 발굴로 이 사실은 곧 입증되었습니다. 칠 미터 두께의 진흙 벽돌 성벽이 발굴되자 곧 그쪽에서 십이 미터가량 바깥쪽에 칠 점 팔 미터 넓이의 벽돌 성벽이 또 발굴된 것입니다. 그 바깥에는 다시 삼 점 삼 미터 넓이의 벽돌 성벽이 있었고요. 그 성벽의 바깥으로는 도랑이 파져 있어서 유사시에 물을 채울 수가 있었습니다. 내벽 높이는 약 이십칠 미터가량으로 추정됐고 벽과 벽 사이에는 정상까지 흙으로 채워져 있어서 실제로 두 대의 마차가 나란히 달릴 수 있을 만큼 넓은 길이 생겼던 것입니다. 이 바깥쪽 성벽은 전체 길이가 예, 십팔 킬로미터나 되고요. 유프라테스 강에 인접하여 있습니다. 강에는 백이십 미터 길이의 다리가 놓여 있었지요. 콜데바이의 일행은 행진대로라고 이름을 붙인 폭 이십 미터 정도의 넓은 포장도로도 발굴했습니다. 이 길에서 발견된 설형 문자 비문에는 네부갓네자르 이 세가 위대한 마르두크 신의 행렬을 위해 바빌론의 도로를 포장했다고 기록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길 양쪽에는 푸른 타일을 붙인 벽이 있었고요. 그 벽면에는 이 미터 길이의 사자 백이십 마리가 새겨진 부조가 있었습니다.
바빌로니아에서 이 사자는 여신 이슈타르와 동일시되어 수많은 사자상이 남아 있습니다. 행진대로는 도시의 외곽 성벽에서부터 내성 입구인 이슈타르 문까지 이어지며 용과 기괴한 짐승으로 장식된 이슈타르 문을 빠져나가면 에사길라라는 마르두크의 성역으로 통하고 있습니다. 이 성역에 네부갓네자르가 중건한 마르두크의 사원과 에테멘난키로 불리는 거대한 탑이 있었던 것입니다. 에사길라의 북쪽에는 왕궁이 있었고요. 왕궁의 동북쪽에 세계 칠 대 불가사의로 유명한 바벨론의 공중정원이 있었습니다. 공중정원은 실제로 공중에 떠 있는 것이 아니라 높이 솟아있던 이 지구라트의 계단식 테라스에 만든 옥상 정원이었습니다. 가로 세로 각각 사백 미터, 높이 십오 미터의 토대를 세우고 그 위에 계단식 건물을 세웠습니다. 맨 위층의 평면 면적은 육십 평방미터에 불과했지만 전체 높이는 백오 미터로 오늘날의 삼십 층 빌딩 정도의 높이였습니다. 이 한 층이 만들어지면 그 위에 수천 톤의 기름진 흙을 옮겨놓고 넓은 발코니에 잘 다듬은 화단을 꾸며 놓았습니다. 멀리서 바라보면 마치 작은 산이 하나 있는 것 같았다고 전해집니다. 비가 거의 오지 않는 이곳에서 이렇게 큰 정원에 물을 대는 것은 여간 어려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이 정원에서는 펌프를 이용해서 유프라테스 강에서 물을 끌어올렸는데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왕은 정원의 맨 위에 커다란 물탱크를 만들어 유프라테스 강의 물을 펌프로 길어 올리고 그 물을 펌프로 각 층에 대어줌으로써 화단의 적당한 습기를 유지하도록 하였고요. 또한 그때그때의 물뿌리개를 이용해서 물을 공급하도록 하였다고 합니다. 이 정원의 아랫부분에는 항상 서늘함을 유지하도록 아치형의 두꺼운 천장을 가진 방을 많이 만들었고요. 방에 물이 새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방 위에는 갈대나 역청을 펴고 그 위에 납으로 만든 두꺼운 판을 놓았습니다. 궁에서 창 너머로 바라보는 꽃과 나무의 모습은 어떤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아름다웠다고 합니다. 여러 방을 두꺼운 벽으로 갈라 일곱 개씩 두 줄로 줄 잇게 하고 그 옥상의 테라스를 안뜰 모양으로 둘러쌌고요. 이 테라스 위에 계단 모양으로 흙을 북돋아서 여러 가지 초목을 심었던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 공중정원은 일명 세미라미스의 공중정원으로 불리우는데요. 전설적인 여왕 세미라미스가 만들었다는 일설에서 유래된 것입니다. 그러나 느부갓네살이 메디아에서 시집온 왕비 아미티스의 향수를 달래기 위해서 메디아의 산을 연상시키는 공중정원을 만들었다는 설이 일반적인 것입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바벨론, 이 바벨론에 임한 심판은 이사야 십삼 장을 참조하면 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바벨론에 임한 심판은 그 나라에 의해 억압받았던 야곱 자손을 해방시켜 주었습니다. 이 일은 기원전 오백삼십구 년에 고레스가 바벨론을 정복함으로 성취되었는데요. 비록 고레스는 그 도성을 파괴하지는 않았지만 그것은 바벨론에 임할 종말의 시초가 되었던 것이지요. 그 도성은 하나님의 백성을 다시는 위협하지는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을 점령하기 위해서 주변 지역을 돌아보던 이 고레스는 유프라테스 상류에 삼백육십 개의 운하를 파서 강물의 흐름을 바꾸었다고 합니다. 이 유프라테스 수위가 줄어들자 이 바벨론 성의 수구가 드러나고 밤중에 이 수구를 통해서 이 군사들은 바벨론 성으로 진입할 수 있었던 것이지요. 때마침 성벽 위에는 보초병들조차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만큼 성의 튼튼함을 믿고 어, 당연히 해야 할 성벽 보초도 하지 않았다는 것이 드러나는 것이지요. 그리스는 기원전 삼백 년경에 건축과 철학이 발달했는데요. 바벨론은 기원전 삼천 년 전에 수학, 건축, 별자리, 시계의 육십 분을 비롯해서 지적, 사회적 체계를 이루어서 그리스보다 훨씬 높은 문명이 앞서 있었습니다. 도시의 규모도 놀라울 정도로 크지만 도시 건축에 사용된 기술도 이천육백 년 전이라고 하기에 믿어지지 않을 만큼 발달하였다고 합니다. 이곳 사람들은 교육 수준이 높고 매우 부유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원전 삼백 년경에 로마 인구는 십만 명 미만이었다고 보는데요. 그런데 이보다 삼백여 년 앞선 이 바벨론 당시의 인구는 십오만 명이었다고 합니다. 그러고 보면 바벨론이 얼마나 부유하고 번창했던 도시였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사야 십삼 장은 이 바벨론의 몰락을 하나님의 심판으로 극화시켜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성을 정복한 용사들은 하나님의 도구였었던 것이지요. 심판의 시기를 가리켜서 여호와의 날이라고 불렀고요. 하나님의 진노는 너무나도 강력하여 하늘의 별들과 해와 달과 및 온 천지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를 사사기 오 장과 비교해 보면 드보라와 바락의 노래는 여호와가 나오실 때에 땅이 흔들리고 하늘에서 비가 내렸다고 묘사하는 모습을 바라보면 얼마나 엄청난 사건인지 살펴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멸망시켜야 되겠다고 결정하신 성들 같은 경우는 그 대표적인 예로 소돔과 고모라가 있겠는데요. 소돔과 고모라는 두 번 다시 흔적을 찾아볼 수 없을 만큼 완전하게 세상에서 사라져버렸습니다. 자, 우리가 바라볼 때 유다를 멸망시키고 그 백성을 억압하고 큰 고통을 가했던 이 바벨론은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에 의해서 멸망당했고요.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해방이 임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주관하고 계시다는 증거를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리 영감의 말씀 함께 살펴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주관하고 계시다는 증거. 페르시아의 정복군이 예기치 않게 바벨론의 수도 한복판을 뚫고 들어가므로 유대인들은 그들의 압박자들이 돌연히 멸망할 것이라는 이사야의 예언이 문자 그대로 성취되는 충분한 증거를 보았다. 이 일은 하나님이 그들을 위하여 열국의 사건들을 통제하고 계시다는 현저한 표징이 되었다. 이 선지자와 오백오십이 페이지에 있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 온전하게 신뢰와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삶을 통하여 늘 주님께서 역사하심을 바라보고 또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위대한 선지자들을 보내주셨고 그 선지자들을 통하여 주신 말씀들을 저희들의 삶을 통하여 지키고 바라보며 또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모습들을 지켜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크신 능력과 사랑이 매 순간마다 함께 하시고 저희들 이 하루를 주님과 동행할 때에 주님의 거룩하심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 하루를 승리하는 삶을 살기 위하여 주님 앞에 개인적으로 나아가는 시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내일 이 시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